박진주입니다. 야, 근데 우리가 있기엔 너무 예쁜 곳 아니냐 이런데?
우리라고 하지 마요. 난 아니니까 갈게.
저기요, 오세요. <laughs> 빨리 오세요.
진짜 날 아니야.
뭘 아니야.
근데 우리라고는 하지 마요.
너 여기 뼈 묻어야 돼 지금.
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너 완전 우리야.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.
난 너무 수치스러워 이러면.
잘 봐. 우리.
이렇게 빠지네? 이렇게 빠져?
<laughs> 난 아니야.
뭐야?
아니 여기 너무 예뻐서 부담스러워.
아니 근데 여기 누가 오자고 한 거야? 왜 날 봐? 나 아니야.
아씨.
아니 선배님이 집 앞이라고 그러자며요.
장난하세요?
이런데인줄 몰랐어.
아 이거 반성 한번 하셔야 돼요 진짜. 나 너무 수치스러워요 지금.
아니 근데 아 그래 저번에 인스타 뭐 찍는다며.
아니 인스타에 올려도 야 준비가 됐을 때 올라야지.
근데 전 괜찮아요.
뭐가?
나도 괜찮아.
아니 뭐가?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, 선배님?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래도 원피스잖아요.
아 매너가.
둘이 너무 까매.
아 어디가 까매?
야 여기 너무 밝은데?
까맣고.
야 나 초록인데?
<laughs> 야 약간 지금 색맹 검사하는 느낌이야.
자연 친화적이야, 저 뭐야?
야 나 지금 너무 수치스럽다고 지금. 야 오늘 솔직히 말하면 꾸미고 왔어. 꾸미고 왔어.
나 꾸미고 왔어.
박진주 오늘 진짜 꾸미고 온 거야.
나 이 정도면
뭐 잔뜩 낸 거지 뭐.
이 정도면 결혼식 하객 뽑기.
근데 죄송한데 보통 이런 거 입을 때 이렇게 주머니 달리고 안 입지 않아요?
야야 가려.
아니 여기 주머니가 자꾸 나와 있어.
야 뭐 넣어줘.
뭐를?
<laughs>
아 근데 웃기다.
아 여기 안 맞네 우리랑.
여긴 좀 오바다.
아니 우리라고 좀 하지 마요 선배님들. 어 뭐야?
조용히 해. 너 말이 너무 많다.
뭐야?
제일 많아요.
선배님 제일 시끄럽고 제일 많아요.
랄랄랄랄랄라.
아 그러면 나가자.
벌써?
이럴 거면 엉생 가요. <laughs> 그냥 고기나 먹죠.
어 애정 계속 엉생이야.
아니 백다방 같이 이럴 줄 알았으면.
왜 엉생 싫어?
아니 무슨 무한리필에 뭐 있어요?
자, 무한리필 좋아 안 좋아? 하나 둘 셋.
좋아.
좋아.
<laughs> 자 그럼 다 같이 출발.
엉생 고고.
아 아까워.
여긴 안 맞다. 여긴 안 맞아. 하하하.